자기야, 어제 왜 외박했어?
나?
응.
아이, 자기 잘 때 옆에 있었어.
아, 없었던 것 같은데?
아, 잠깐 있다 또 아침에 나왔지.
아, 그래? 오늘 바빠서?
아침에 또 일 있어서.
아, 오빠. 오빠.
이게 갑자기 마무리하면 내가 민망하지.
왜 더 하면 돼? 더 해봐. 아, 너무 잘해서 할 말이 없어.
아, 내가 잘해서?
응.
어, 그래, 오빠 왜?
아니, 오빠. 오빠.
어.
한다고 어제 말 못해가지고.
안 했었나?
응, 오빠가 나한테 대답을 안 했어. 오빠, 사랑이랑 좋아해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?
둘 다, 둘 다.
둘 다? 아, 그러면 오빠 사랑하고 좋아해.
아, 나. 사랑해.